와, 르노삼성 대단합니다. 전부 다 차지했네요. 야, 이럴 수가 있나?
연아야.
어? 티티야.
티나는 혜택의 세상으로 같이 가자. 더 많은 혜택을 원해? 오카해. 더 스마트하길 원해? 오카해.
와!
두둑한 혜택 원해?
오카해. E1.
안녕하세요. LPG의 모든 것 오렌지테레비 LPG 리뷰의 김한용입니다. 올 한 해 LPG 엔진이 가장 빛을 발한 한 해가 아닌가 싶어요. 일단은 지금 고유가 시대 장난 아니잖아요. 그리고 내년도 당연히 LPG 엔진이 인기를 끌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지 현대기아에서는 이 신형 3.5L LPI 엔진이 적용된 K8을 이미 일찌감치 출시했죠. 그리고 3.5L LPI 엔진 이용한 MPV도 나왔어요. 이 스타리아는 무조건 LPG 사야 되는 거 다 아실 것 같아요. 내년에는 심지어 LPG 엔진을 적용한 SUV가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아니 물론 뭐 지금 QM6 있지만 QM6 혼자서 맡고 있던 그런 SUV 시장, 이제는 다양한 SUV들이 나오게 될 것 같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먼저 올해 LPG 시장을 한번 총정리해보죠. 아, 격동의 2021년이었습니다. 국내에서 이 10월까지 총 판매된 LPG 차량의 대수는요, 무려 78,119대. 대단합니다. 연말까지 팔리면 한 10만 대 정도 팔리게 되겠죠. 왜 갑자기 이렇게 LPG가 인기를 끌고 있나? 사실은 고유가 그리고 친환경 정책 때문이죠. 요즘 진짜 고유가 시대잖아요. 그냥 고유가 시대라고 하면 뭔가 아쉬워. 진짜 초고유가 시대예요. 작년 초를 보면요, 전국 평균이 지금 1310 몇 원, 뭐 이 정도네요. 근데 올해 11월 달을 보면 1788원? 야, 이거 너무하잖아. 이것도 전국 기준이고요. 서울은 1869원? 야, 대단합니다. 정말 기름값이 아주 무섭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유류세 할인한다는데 이렇게 높을 수가 있나? 아, 유류세 할인은 했는데 이 기름통에 있는 애들은 세금을 낸 기름이라서 그래서 천천히 내린다고? 애끼 이 사람들. 가격 올릴 때는 하룻밤 사이에 올리시더니 그럼 오르는 기름은 로켓 배송으로 받으세요? 지금 그렇잖아요. 아, 올릴 때는 바로 올리는 것 같고 내릴 때는 천천히 내리는 것 같고, 아, 좀 섭섭한 느낌이 드는데, 아니, 뭐 다 이유가 있겠죠. 네, 지금 보면요, 상대적으로 휘발유는 1년 동안 470원 올랐네요. 경유는 467원. 원래 금액이 더 낮았던 경유가 비율로 따지면 더 많이 올랐네요. 그러면 LPG는 얼마나 올랐나? 같은 기간 동안에 285원이 올랐습니다. 비율로 봐도 역시 가장 낮은 수치예요. 요즘처럼 무서운 초고유가 시대, 그리고 변동폭이 큰 시대에 그나마 가격 변동이 가장 적은 유종은 LPG니까. 여튼 올해는 이런저런 이유에서 LPG의 인기가 그렇게 치솟은 것 같습니다. 인기 비결 두 번째, 요즘 친환경차로 하이브리드 차나 전기차 구매 많이 고려하시던데 그것보다 LPG가 더 친환경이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더 친환경인지는 모르겠지만 친환경인 건 맞죠. 일단 휘발유차, 디젤차, LPG 이렇게 놓고서 배출가스를 비교해보면 일단 미세먼지 기준으로는 LPG가 가장 유해물질을 적게 배출한다고 해요. 수치상으로 보면 휘발유, 경유 이런 차가 배출하는 미세먼지의 3분의 1 정도만을 배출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질소산화물의 배출량은 경유차의 1% 수준에 불과하다고 해요. 이 정도면 LPG는 친환경차, 맞죠? 그래서 세금 할인도 해주는 거고, 그리고 주차비도 50% 감면 같이 이렇게 친환경차 혜택도 주는 겁니다. 게다가 상대적으로 디젤 유해성 논란이 심각했죠. 디젤은 유로6로 넘어오면서 질소산화물 NOx, 그러니까 낙스를 줄이기 위해서 이 요소수를 꼭 넣게 돼 있잖아요. 이거 안 넣으면 결국에 시동도 안 걸리는데 요즘 요소수 때문에 아주 난리잖아요. 요소수가 없다, 아니다, 요소수 뭐 이제 수입이 된다, 어쩐다, 지금 뭐 난리잖아. 가격도 막 천차만별로 뛰고 주유소에 없어서 막 찾으러 다녀야 되고, 야 이래갖고 뭐 디젤 어떻게 사겠냐고요. LPG가 잘 되는 거 다 이유가 있었네. 아유, 서론이 길었네요. 올해 가장 많이 팔린 LPG차 어떤 것인지, 그리고 내년에 나올 신차 또 얼마나 좋은 상품성으로 우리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판매량이 가장 낮은 LPG 차량입니다. 아, 정말 이거 아쉬워요. 르노삼성 SM6입니다. 606대. 아니 잠깐만, 606대? 보통 1개월 동안 파는 게 이 정도인데 얘는 10개월 동안 600대 팔았어. 야, 이건 좀 너무하지. 이게 LPG 모델만 놓고 본 거긴 하지만 이게 한 달 판매량도 아니고 1월부터 10월까지 이 정도라니, 르노삼성 SM6에 신경 좀 많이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SM6는 이렇게 낮게 평가될 차가 아니죠. 이 LPG 모델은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도넛형 본배를 사용하기도 했고, LPG 가속력이라든지 아니면 LPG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게 나쁘지가 않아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이제 2022년형부터는요, in-car payment가 추가됐는데요. In-car payment는 주유소 갔을 때 차 안에서 뭐 이렇게 카드 주고 뭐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이 안에서 주유 결제하고 그런 거는 현대도 있잖아. 그런데 그런 게 아니고 편의점에서 무슨 메뉴를 선택하고 나면 그 편의점 앞에 갔을 때 거기서 종업원이 나와요. 편의점에서 이렇게 뭘 줘, 물건을 주기도 하고, 뭐 커피숍이나 이런 데도 드라이브 스루가 꼭 아니더라도 이렇게 주문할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이런 in-car payment, 이것도 굉장히 훌륭한 것 같고, 그리고 뭐 고장 help call이라든지 뭐 이런 안전 지원 콜 서비스까지 추가가 되고요. 이렇게 상품성 개선에 정말 노력을 많이 기울였는데 판매량도 좀 치고 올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쯤 시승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승을 해보고 그때 평가해도 늦지 않아. 일단 한번 타보세요. 대망의 7위는요, 바로 현대차 아반떼입니다. 아반떼는 지금까지 총 1608대의 LPG 차량을 판매했습니다. 1.6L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120마력의 최대 토크는 15.5kgm. 오, 아반떼가 이렇게 더 팔리긴 했는데 아반떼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본배가 도넛형 본배가 아니에요. 아반떼 본배는 이렇게 트렁크 앞쪽을 차지하는 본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도 좀 작고, 그리고 이걸 폴딩했을 때 이 트렁크를 통해서 큰 물건을 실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아반떼는 LPG로 사면은 이걸 살 거면 SM6 사지 뭐 이런 <laughs> 생각이 살짝 들긴 하는데, 그래도 디자인의 힘이 워낙 강한 건지 이 아반떼 LPG가 조금 더 팔리고 있는 걸 볼 수 있네요. 물론 경제성도 굉장히 중요할 테니까 이 아반떼가 SM6보다 한 500만원 이상 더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더 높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6위는 현대 스타리아입니다.
잠깐만, 왜 6위야? 스타리아 LPG는 2973대가 판매됐고요. 4월에 출시된 것 치고는 뭐 나쁘지 않은 성과긴 합니다만 저는 거의 1등 하지 싶었는데 이게 이거밖에 안 팔리다니 좀 아쉽습니다. 왜냐면 스타리아 LPG 같은 경우는 무려 3.5L V6예요. 3.5L V6 LPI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기존의 스타렉스 같으면 다 디젤이었잖아요. 디젤은 연비는 좋지만 출력이 너무 부족했고, 그리고 이 차가 오래되면 덜덜덜덜덜덜 하는 소리를 감수하고 탔어야 됐어요. 아, 이거 좀 아쉽다 이런 생각을 항상 했는데 이렇게 LPG 모델이 나오게 되니까 훨씬 더 승차감도 좋고 조용하고 출력도 훨씬 넉넉하고 달리는 느낌, 핸들링 모든 것들이 더 좋아진 그런 자동차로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조용해서요. 사실 디젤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정숙성에 엄청 신경을 썼는지 LPG 모델 스타리아를 타보면 너무 정숙해서 야, 이건 무슨 전기차 아니냐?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조용했던 자동차예요. 출력은 240마력이고 토크는 32kgm 이 정도를 내는데 뭐 출력 충분하고요. 정부 보조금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LPG로 된 화물차를 사게 되면 이 신차 구입할 때 보조금을 400만원 받을 수 있어요. 기존 노후 차량을 조기 폐차하고 조기 폐차 지원금을 600만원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합치면 1000만원의 보조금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스타리아 사실 거면 당연히 LPG 모델을 구입하는 게 그냥 무조건 정답인 것 같아요. 서울 시내나 이런 막히는 길을 다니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고속도로만 다니겠다, 난 초장거리다, 이런 분들은 디젤 사시는 것도 괜찮은데 도심을 자주 다닌다 라고 하면 무조건 LPG 모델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5등 기아 K8입니다. 3164대. <laughs> 이 정도로 팔았어요. 좀 늦은 4월에 출시했는데요. 1, 2, 3월 빼고, 그리고 LPG 모델은 또 늦게 나오고, 이런 것들 감안하면 엄청나게 판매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같은 급인 그랜저하고 비교를 해야 되겠죠. 똑같은 V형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랜저는 3리터 엔진이 들어가고요. K8은 3.5리터 엔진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랜저보다 조금 더 낫다, 우수한 성능과 정숙성을 갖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듣는 거고요. 놀랍게도 배기량이 늘어났지만 복합연비는 오히려 더 향상됐습니다. 그랜저는 리터당 7.3km를 달리는데요. K8은 리터당 8km를 달립니다. 그랜저 3.0리터 LPI 엔진은 자동 변속기가 6단이 들어갔는데 이번 K8에서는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면서 이 변속기 면에서도 한 단계 더 앞서간 것 같아요. 아, 진작에 이렇게 됐어야죠. 변속기도 엄청 좋아지고 엔진도 엄청 좋아졌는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이게 사륜구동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선택할 수 없다는 게 좀 아쉬워요. 다른 스펙들이 워낙 훌륭하고 그리고 LPI 모델이라도 옵션도 풍부하기 때문에 두 가지 빠져도 충분히 좋은 차라는 생각이 드네요. 3등과 4등에는 기아 K5, 현대 소나타가 나란히 달리고 있네요. K5는 6016대를 팔았고요. 소나타는 5215대를 팔았습니다. 둘 다 LPI 2.0L 엔진을 탑재한 모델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게 사실은 한동안 이 둘은 라이벌이라고 하기 어려웠죠. K5가 압도적인 디자인을 바탕으로 해서 소나타 판매량을 한참 앞서갔습니다. 뭐 비교가 안 됐어요. 근데 요즘은 또 얘기가 달라졌죠. 소나타가 올해 파격적인 할인 행사를 했고요. 그리고 반도체 수급 문제가 굉장히 어렵게 되면서 이 K5보다 판매량이 더 올라간 적도 있어요. 실제로 판매량 보면 그 소나타가 거의 K5를 따라잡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정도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좀 애매하죠. 왜 애매하냐면 K5는 지금 출고 대기가 엄청나고요. 소나타는 상대적으로 빠르게 출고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이 둘이 어느 정도 비슷한 판매량 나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소나타도 사실 어느 정도 판매 부진을 극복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 조금 나아지는 거에 만족하지 않고 조기에 거의 풀 체인지에 가까운 페이스리프트를 빨리 진행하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대나 기아나 사실 한 집안이라는 얘기가 있지만 이 두 회사 모두 선의의 경쟁을 하고 있어서 소비자들이 더 좋은 차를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2위는 현대차 그랜저입니다. 야, 그랜저 대단합니다. 국민차라는 명성답게 10,449대를 판매하면서 2위에 올라섰습니다. 3.0L LPI 모델을 판매하고 있고요. 세단 모델 중에서 가장 많은 판매 대수를 기록했습니다. V형 6기통 3.0L 엔진, 그리고 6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했는데요. 일단은 조금 스펙상으로는 조금 밀리긴 하는데 택시용 모델이 많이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인기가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물론 그 얘기 맞습니다. 그 이유만은 아니겠죠. 일단 그랜저라는 자동차 자체가 굉장히 인기가 많고, 그리고 235마력, 28.6토크 이 정도도 괜찮은 숫자인 것 같아요. LPG 차량이 힘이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했다면 옛날 얘기예요. 지금은 이 정도라면 고속도로, 공도에서 뭐 절대 부족하지 않은, 그게 바로 그랜저 LPG인 것 같습니다. 그랜저 가솔린의 기본 모델은 2.4인데 2.4에 비하면은 어휴, 이게 3.0이 훨씬 더 출력도 높고 그리고 더 정숙한 그런 자동차니까 LPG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 실내 고급감, 뭐 성공한 사람들이 타는 차, 이런 그랜저의 명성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국내 LPG 세단 판매량 1등을 거머쥐게 됐네요. LPG 대망의 1등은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 광고 보고 가시죠. 네, 1등은 르노삼성의 QM6입니다. 와, 르노삼성 대단합니다. 꼴찌, 그리고 1등을 전부 다 차지했네요. 야, 이럴 수가 있나? QM6 LPG는 16,665대를 판매했네요. 야, 대단합니다. QM6 가솔린 모델보다 LPG 모델이 더 잘 팔리고 있어요. QM6는 LPG 때문에 선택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LPG가 상품성이 좋다는 거고요. 이 LPG SUV 시장에 이 경쟁자가 없어서 QM6가 꿀을 빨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요즘 SUV 인기가 대단하잖아요. 차박, 차크닉 이런 것들 중요하고, 그리고 SUV라면 어느 정도 크기도 필요한데 QM6는 가격도 저렴하면서 크기도 큰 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는 거죠. LPG SUV 왜 그동안 없었어요 하실 텐데, 사실은 LPG SUV 만드는 게 쉽진 않습니다. LPG를 아반떼처럼 이렇게 실내에 LPG를 넣게 되면 이거는 허가가 안 나요. LPG는 반드시 탱크가 격벽으로 나눠져 있어야 되는데 SUV는 3박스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2박스 형태니까 엔진룸과 실내로 구분되어 있으니까 LPG 탱크를 놓을 데가 마땅치 않았던 거예요. 근데 QM6 같은 경우는 LPG를 트렁크 아래쪽에 격벽을 하나 만들어서 그 아래쪽에 있는 스페어 타이어 자리에다 넣으면서 SUV임에도 LPG를 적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개발한 거죠. 그래서 SUV LPG가 되니까 정숙성을 중시하는 분들, 그러면서도 여기저기 여행 많이 다니시는 분들, 그래서 경제적인 부분을 많이 따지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은 선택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런 여러 이유들, 그리고 좋은 상품성, 이런 게 더해지면서 QM6가 올해 1월부터 지금까지 가장 많이 팔린 자동차라는 타이틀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올해도 신형 LPG가 몇 대 나와서 재밌었는데 내년에도 더 나올 것 같아요. 어떤 차가 나오는지 궁금하시죠? 그 중에 중요한 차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랜저 풀 체인지입니다. 아, 이거 정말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래 현대차는 제네시스, 에쿠스 뭐 그런 차들이 쭉 있었잖아요. 제네시스는 G80으로, 에쿠스는 G90으로 이런 식으로 분리하고 나니까 이 현대 브랜드가 상대적으로 좀 위축된 면이 있어요. 기아 브랜드라면 기아에서 K9도 나오고 스팅어도 나오고 뭐 이렇게 하는데, 현대 브랜드는 뭐냐, 이 후륜구동도 하나도 없고, 그러면서 현대의 그랜저가 해야 될 역할이 커졌습니다. 플래그십이 된 자동차, 그게 바로 그랜저죠. 진짜 럭셔리가 무엇인지 이걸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 그랜저는 훨씬 커집니다. 전장이 무려 5100mm라고 해요. 전면부에 기다란 LED DRL을 넣게 되고요. 이 자율주행은 레벨 3 이상이 탑재될 걸로 예상됩니다. 여튼 이번 그랜저 풀 체인지 정말 역대급으로 바뀌게 될 것만큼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랜저 풀 체인지를 우리가 기대하는 이유가 하나 더 있죠. 바로 K8에 탑재됐던 바로 그 엔진, 이 3.5L LPG 엔진이 탑재된다는 점입니다. 이 현대의 플래그십에 걸맞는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감, 그리고 거기에 어울리는 정숙하고 출력 높은 이 V6 LPG 엔진이 탑재되면 경제성이나 뭐 고유가 시대에 걸맞는 자동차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랜저 풀 체인지 정말 출시까지 1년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업그레이드된 LPG 엔진을 탑재한 그랜저 LPG, 어서 도로에서 목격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신형 스포티지에도 LPG 엔진이 탑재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아, 스포티지의 LPG 은근히 어울리죠. 이 스포티지 보면 정말 매끈하고 미래에서 온 자동차 같은데 이런 느낌이 살짝 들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디젤이 들어가니까 좀 아쉬웠어요. 약간 달달달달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물론 하이브리드가 있어서 이 하이브리드 스포티지는 정말 좋죠. 정말 좋은데 가격이 3250부터 있어요. 야, 이게 너무 비싼 거 아닌가? 하이브리드 정말 좋긴 한데 가격이 좀 사악하죠. 물론 기름값에서 조금 경제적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그 돈을 뽑으려면 얼마나 걸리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정말 장거리 자주 뛰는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 아니라면 사실 이 금액을 뽑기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그런 면에서 LPG가 나온다면 경제성 면에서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LPG 진짜 나오나? 기아 기술정보 사이트에 보면 여기 스포티지 LPG 모델 관련 정비 지침서가 나왔습니다. 이거 뭐 출시가 확정이란 얘기죠. 스포티지 같은 준중형 SUV에 LPG 엔진을 탑재한다. 이건 처음이라고 해요. K8이나 그랜저에 들어가는 3.5L 엔진이 탑재될 것 같진 않고요. 좀 더 연비가 높은 2.0L LPI 엔진이 들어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엇보다 QM6가 독식하던 LPG SUV 시장 경쟁자가 등장한다는 것 자체가 이 소비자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일이죠. 경쟁차가 있고 그리고 경쟁차가 없고, 이거는 사실 차량 상품성을 높이는데 큰 영향을 미치잖아요. 스포티지 그리고 QM6가 선의의 경쟁을 펼쳐서 소비자들이 더 좋은 조건의 자동차를 구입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LPG로 나왔으면 하는 차들이 좀 있거든요. 요즘 카카오 택시 보면 벤티라고 해서 카니발 이런 차들로 택시 많이 하시는데, 이게 카니발 LPG 모델이 없으니까 이 가솔린 엔진으로 차를 구입해서 그걸 LPG로 개조합니다. 가솔린으로는 도저히 이게 수지가 맞지 않는 거지. 이거 일일이 다 개조하시는 거 보면 카니발이 LPG로 애초에 나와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카니발 LPG 그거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그리고 LPG로 꼭 나왔으면 하는 차가 또 있어요. 저는 소형 SUV 좀 LPG로 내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코나, 셀토스, XM3 이런 차들 있잖아요. 충분히 LPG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굳이 가솔린으로만 나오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LPG 하이브리드 나오면 또 어떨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만들어주면 대박일 것 같은데. 네, 많은 분들이 전기차, 가솔린, LPG 중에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시기에 LPG를 사도 될까? 아직은 된다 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제적으로 보면 전기차가 물론 장기적으로는 좋긴 하죠. 근데 초기 구입 비용이 정말 비싸거든요. 이 갈수록 보조금도 줄어들고 있어서 이게 경제적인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히 경제성이라고 하면 차를 운행하는 동안에만 경제성을 따질 게 아니라 차를 초기에 구입하는 당시에도 경제성이 중요하겠죠. 그러면 초기에 구입할 때 경제적이냐? 사실 LPG만큼 경제적인 차는 없는 것 같아요. 디젤보다도 저렴하고 가솔린 차랑 대등하거나 오히려 저렴하고 하이브리드하고는 비교할 바 없이 저렴하고 전기차? 아유, 상대가 안 되죠. 그래서 결국에 지금 고유가 시대에 조금 더 저렴한 자동차, 합리적인 대안 이런 게 필요하다면, 그리고 친환경적인 자동차가 필요하다면 LPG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 내년에도 큰 인기를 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LPG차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오렌지테레비 LPG 리뷰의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